안녕하세요. 저는 한양기술공업 안전팀 김현재 대리입니다. 삼성전자 내에서 사용하는 cut saw의 사용 전 체크 항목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공도구는 cut saw입니다. 첫 번째로 사용 전 제원표에 KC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. 아울러 본체가 철제 외함일 경우 이중 절연 마크가 있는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. cut saw기 보관 시 본체와 칼날은 분리해서 보관해야 합니다. cut saw기 앞쪽 부분에는 손가락이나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방호장치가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. 이를 날 접촉 방지 장치라고 합니다. 이 장치가 있는 상태에서 공도구 점검을 진행해야 하며 방호장치가 없다면 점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사용 전 AC 제품인 경우 전선의 손상 상태를 육안으로 확인해야 합니다. 사용 시 착용 보호구로는 안전모, 안전화, 보안면, 자상방지장갑, 1급 방진 마스크, 각반, 보안경을 착용해야 합니다. 또한 작업 전 옷맵시가 단정한 상태인지 확인해야 합니다. 삼성전자 내 사용 전 절차로 최초 인증 스티커와 협력사 자체 인증 스티커 부착이 필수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cut saw기 사용 전 체크 항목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